와, 맛있게 잘 구워졌습니다. 우와. 오늘은요, 황태 가지고 아주 끝내주게 맛있는 황태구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황태 머리를 이렇게 벗겨서 따내고 일단 물에다가 씻어 볼게요. 담아서 이렇게 씻는 동안에 다 불려지거든요. 불린 다음에 여기 손질을 할 거예요. 꼬리를 잘라주시고 다시 빼어놓고, 지느러미들이 물에 불지 않았을 때는 자르기가 손이 아파요. 이렇게 해서 불려서 하면 자르기도 쉽고 잘 잘려요. 등지느러미도 이렇게 잘라주시고, 네, 이렇게 하면 손질이 끝난 거예요. 황태를 짜줘야 되잖아요. 꼬리부터 이렇게 말아주세요. 재밌어요. 이렇게 갖고 양쪽으로 이렇게 너무 꽉 짜면 뻣뻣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물기가 가실 정도로 이렇게 짜주세요. 네, 됐습니다. 황태를 구울 때 오므라들잖아요. 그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칼집을 이렇게 한 번씩 내줍니다. 이쪽도 또 이렇게. 너무 깊이는 넣지 마세요. 끝에만 살짝살짝. 식용유 세 큰술에 참기름 한 큰술을 섞었어요. 이거 뭐 할 거냐고요? 왜 황태 집에서 드실 때 좀 뻣뻣한 기가 있죠. 촉촉하지 않고. 먼저 기름을 발라주면 황태를 구워놔도 촉촉해요. 자, 기름 바르겠습니다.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양념 배합해 보겠습니다. 이건 저희 집에서 담은 고추장이에요. 음, 고춧가루, 마늘 다 넣겠습니다.
되직하잖아요. 황태에다가 바를 때 양념이 너무 되직하면 바르기도 힘들고 뻣뻣해요. 사과 주스거든요. 사과 주스 없으시면 배즙도 좋고요. 생수 넣으셔도 좋아요. 네, 바르기 좋은 농도의 양념 만들었습니다. 저는 황태가 커서 반으로 잘라서 양념을 묻힐게요. 한 큰술을 크게 떠서 골고루 묻혀줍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laughs> 양념이 굉장히 맛있어요. 골고루 골고루 묻혀주세요. 제가 식당을 좀 했었잖아요. 식당 할 때 메뉴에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해서 드시면 정말 촉촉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음, 양념, 마지막 양념 골고루 이렇게 깨끗이 해서 펴바르겠습니다. 굽는 팁은요, 우묵한 후라이팬이에요. 우묵한 그릇. 얕은 후라이팬에 하면 기름이 많이 튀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묵한 곳에 하면 기름이 밖으로 안 튀니까 너무 좋아요. 구워볼게요. 중약불에 식용유 조금만 두르세요. 조금만 두르시고 예열을 시킨 다음에 황태를 구워보겠습니다. 아시죠? 양념 바른 부분부터 구워주는 거예요. 그래야 뒤집어지지 않아요. 약불로 구우세요. 뒤집어 볼까요? 와, 맛있게 잘 구워졌습니다. 와. 기름을 구울 때는 많이 부으실 필요 없어요. 황태가 머금고 있는 그 기름으로도 충분히 구워져요.
냉장고에 보관하면서 구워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음, 맛있겠다. 파를 뿌려주겠습니다. 솔솔. 깨를 듬뿍. 맛있는 황태구이 끝 했습니다. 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거든요. 오늘도 황태 만들면서 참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